그래서 일본 여성들을 돈 주고 살 수 있는 유곽을 몽키하우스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살 수 있는 집이 몽키하우스인 거예요. 그래서 원숭이처럼 원하는 대로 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도 이제 주둔을 하고 한국에서 여성을 살 수 있는 집을 역시 비슷하게 불렀죠. 그러고서는 여기도 그 여성들이 와서 수용돼서 성병을 치료하던 곳이라 몽키하우스라고 불렀고, 그게 오히려 더 많이 퍼져서 더 무서운 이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몽키하우스라는 이름은 부르지 말자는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최현진 선생님도 처음에 몽키하우스로 소개를 많이 하셨다가 저를 만나고 난 이후는 그렇게 소개하지 않으세요. 되게 아시아인 전체에게 끔찍한 이름이지요. 그래서 그리고요, 여기는 근데 너무 무서운 건 이 건물은 73년에 지어졌고요. 경기도에만 6개가 있었어요. 파주에 2개. 사실은 미군 기지가 가장 넓었던 곳은 파주잖아요. 그게 70년대 후반에 굉장히 많이 반환이 되고, 여러분 다 아시는 운정, 교하, 그 넓은 벌판이 다 미군 기지였어요.
네.
예, 운정, 교하, 법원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법원 이런 데가 다. 그래서 그랬다가 그 70년대 말에 그 부분은 빠지고 DMZ만 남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파주에만 이런 관리소가 2개, 평택에 하나, 그리고 의정부에 하나, 그리고 동두천에 하나, 양주에 하나, 이렇게 6곳이 있었거든요. 양주에 있었던 곳은 중간에 없어져서 이리로 다 통폐합이 됐어요. 이렇게 만들어졌고, 동두천 거는 약간 늦은 73년도에 세워져요. 다른 데 건 69년, 뭐 68년 이럴 때 세워져서 운영이 됐고, 73년에 세워져서 96년까지 운영이 됐어요. 오래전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한국 여성이 미군에게 몸을 팔지 않게 된 것도 그렇게 오래전 일이 아니에요. 90년대 초가 되면서부터 이제 한국 여성이 사라져요. 한국 여성이 이제 미군을 상대하지 않아요. 이유를 생각해보면, 살펴보거나 이렇게 알아보면, 일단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 살기 시작했어요. 올림픽 지나고 90년대 되면서 훨씬 잘 살게 되면서 미군을 상대하는 것보다 다른 직업을 갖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성매매에 대해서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로 문제가 된다라는 걸 아는 시절이 된 거죠, 대한민국이. 그래서 미군을 상대하는 여성이 90년대 초가 되면 없어지기 시작을 하고요. 동두천은 90년대 한 98년?
97년 이 정도까지도 조금 있었어요. 많지 않고 조금 남아 있다가 나중에 2000년 초가 되면 한국 여성은 이제 없어요.
아시아 여성으로 대체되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간에 2000년에서 월드컵쯤에는 이제 한국 여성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올림픽, 월드컵이 굉장히 중요한 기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는 제일 많이 왔던 게 우리 같이 갔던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킨 여성들 많이 왔었어요. 그때 막 그리고 동유럽 여성들 많이 왔다가 지금은 평택, 아니 지금은 필리핀이에요. 필리핀 여성들이 그 자리를 다 메꾸고 있어요. 이유는 그 러시아나 동유럽 여성이 왔다가 돈 벌러 왔다가 못한 이유는 영어를 못해서예요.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리핀 여성으로 대치를 한 거죠. 그리고 필리핀에서도 여성들을 너무 많이 송출했어요. 돈 벌러 오라고. 그리고 우리 한국에 오는 여성들은 E6 비자라고 연예인 비자로 와요. 클럽에서 노래하는. 그렇게 왔다가 미군을 상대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사례가 많죠. 그래서 동두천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은 필리핀 여성은 그냥 대충 이렇게 대충 계산해도 한 100명? 100명에서 한 150명 사이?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평택이 심각해요. 평택은 거의 막 1년에 더블로 늘어요. 그래서 지금 한 500명 넘어요. 미군을 상대하는 필리핀 여성이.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미군이 있는 곳은 평택이잖아요. 현재 한 2만 명 정도가 미군이 있거든요. 캠프 험프리스에. 그리고 많을 때 2만 5천까지 있대요. 그래서 거기가 보이지 않는 사각으로 미군의 성매매하는 위험성이 되게 높은 곳이죠. 다시 이 건물로 돌아와서 73년에 지어져서 96년까지 운영이 됐고요. 지어진 것은 동두천시나 그때는 동두천 읍이었어요. 동두천 읍이나 양주군이나 이런 게 아니라 국가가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미군 기지가 있는 곳에 국가가 집어넣은 거고, 그리고 이걸 짓거나 운영비도 다 국가에서 돈이 나오는 거예요. 국가 돈으로 다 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동두천 사람들이 부끄러워할 일이 절대로 아닌데 그게 너무 막 이게 오래 켜켜이 쌓여서 되게 힘들어하지요. 그렇게 됐고, 초기에는 어떻게 잡아오냐면,
납치될까지.
네, 설명을 드리면, 네, 어떻게 했냐면 박정희 정권이 그럼 이제 성평을 관리하려면 누가 기지촌 여성인지 구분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예쁘다고 잡아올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기지촌 여성이 구분하는 방법이 뭐냐면 여러 가지 방식을 썼는데요. 하나는 일단 클럽에 무조건 고용을 시켜요. 클럽에 고용을 시켜서 등록부를 만들어요. 등록부 이렇게 만들어요. 사진 있고 얼굴 있고 이름 있고 클럽 있고 이렇게 된 등록부를 만드는 거 하고요. 또 하나는 자매회를 만들어요. 근데 사실은 정부에서 이렇게 유도하는 협회 같은 거 있잖아요. 여성들의 협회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동두천에 있던 그 자매의 이름은 민들레회예요. 평택은 장미예요. 뭐 어디는 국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거기 그 자매회에도 그 등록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2중, 3중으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건 그 성병관리소 있기 전에 이미 60년대 초에 성병진료소가 만들어졌거든요. 일주일에 두 번씩 성병진료소에 가서 검진을 해야 돼요. 가서 성병에 걸렸다라는 게 되면 잡혀오는 거예요. 또는 검진을 해서 일주일에 무조건 두 번씩 가서 검진을 하고, 기지촌 여성은 두 번이고요. 그냥 접객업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옛날에 방석집? 무슨 룸살롱? 뭐 옛날에 그런 거 많았잖아요. 그런 여성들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검진을 했어요. 네. 70년대 말이 되면 이제 거의 모든 그런 유흥업소에 있는 모든 여성을 수용할 수 있게 돼요. 그걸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기지촌 여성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지만 중간에 그런 짓을 해요, 또. 그래서 검진에 떨어지면 붙잡혀 오고요. 또는 미군이 성병에 걸려요. 그러면 누구랑 같이 놀았는지를 그 등록부를 보고 찾으라 그래요. 등록부는 미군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요. 그럼 가서 잡아와요. 잡아요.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백인이나 흑인이나 한두 번 보면 누군지 아나요? 그렇죠. 아무나 찝으면 잡아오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게 잡아와요. 그리고 아무 때나 그거를 컨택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아무 때나 경찰하고 MP하고 그다음에 여기 의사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아무 때나 불시에 순찰을 다녀요. 기지촌을 순찰을 다니다가 검진 가서 여자를 딱 보고 검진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요. 없으면 잡아와요. 검진증이 있는데 검진을 받았다는 도장이 없어도 잡아요. 성병에 걸리건 걸리지 않건의 문제인 거예요. 일단 잡아와요. 그래서 저희랑 이거 활동 같이 하시는 피해 여성 한 분은 20살에 미군이랑 그냥 결혼을 했어요. 사귀어서. 결혼을 했으니까 이분은 기지촌 여성이 아닌 거예요.
아닌데, 여기 클럽에 요 주변에서 놀다가 붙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검진증이 없어요, 애초에. 결혼을 했으니까. 아니 진짜로 결혼을 해서 사니까 검진증이 없어요. 검진증이 없다는 이유로 잡혀왔어요. 근데 아기가 그때 3살이었어요. 집에 아기 봐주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봐주고 있을 때 잡혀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주일 동안 페니실린을 맞았어요. 그냥 무조건 들어오면 일주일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내다가 뭐 나머지 쇼크사를 했다 뭐 이런 것들은 얘기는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랬지요. 그리고 96년에 이건 없어지고 다른 곳들은 90년대 초에 모두 다 없어져요. 90년대 초에 전부 다 없어지고요. 있었는지도 모를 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동두천 거는 왜 안 없어졌냐면 이 땅 주인하고 건물 주인하고 다른 거예요. 땅 주인은 의정부에 가면 신한대학교가 있거든요. 그 신한대학교 재단이 신흥 학교 재단이에요. 학교 법인인데 신흥재단의 땅이고요. 건물은 동두천시 거예요. 주인이 다르니까 어떻게 하질 못하는 거예요. 여기 평수가 딱 2,300평이거든요. 여기 2,300평이 지금은 앞에가 너무 이렇게 막 주차장 좋고 그러잖아요. 저렇게 된 게 2000년 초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전에 다 숲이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걸 2,300평 개발할 가치가 없었던 거죠. 신흥재단은 그 돈을 쓸 이유가 없으니까 안 쓰고, 동두천은 이걸 개발하려면 여기 사야 했고 땅을. 그게 오랜 되다가 재작년에 동두천시가 산 거예요. 네, 땅을 신흥재단에게 산 거죠. 그래서 철거하겠다는 발표부터 했어요. 근데 저는 10년 전부터, 그러니까 올해가 25년이니까 2014년, 15년 때부터 이 건물을 지켜야 한다라는 주장을 계속했거든요. 그 저희 단체는 2017년에 만들어졌어요. 그 단체에서도 계속 이 건물을 보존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그리고 1년에 한 30차례 정도 이렇게 투어를 하고, 그 중간에 책도 좀 내고, 포럼 같은 연구나 이런 데, 포럼 막 이런 데 가서 발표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을 계속 해왔죠. 그러다가 23년에 이 땅을 사고 동두천시는 철거하겠다고 그냥 바로 보도자료를 내요. 그때 이제 저희가 시 앞에 가서 <laughs> 안 된다고 하기 시작을 했죠. 너무나 역사적인 건물이고 국가가 어떻게 여성을 다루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곳이다. 그리고 이 건물을 통해서 우리는 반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걸 와서 그냥 끔찍했던 곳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를 의논해야 된다. 서로 너무 깊은 상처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지금도 기지촌 여성은 살아계시잖아요. 그렇죠. 전국에 얼마나 있는지 알 수 없죠. 동두천에 등록되어 있던 여성만 2,700명이었어요. 근데 흔히들 여기 사시는 분들은 많은 분은 5천 명까지도 본대요. 등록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등록 안 하는. 근데 그걸 평택, 파주 아니면 군산, 군산엔 더 끔찍한 곳이 있었던 거 아시지요?
누가?
군산에는 아메리칸 타운이 있었어요. 아예 회사예요. 아메리칸 타운이 회사. 성매매하고 클럽을 운영하는 회사. 그래서 지금 없어졌어요. 거기 다 아파트 지으려고 다 까부셨어요. 이제 언제 없어졌냐? 23년에 없어졌어요.
얼마 전에.
운영했어요. 무섭죠?
5년 전에.
군산에 공군기지 있잖아요. 그쵸? 군산, 부산에서 어마어마한 기지촌 있었어요. 이름이 텍사스촌이에요. 네. 전국에 지금도 칠곡, 왜관 여기 엄청 큰 미군 기지 있어요. 그 앞에 동두천하고 유사한 기지촌이 있어요. 작지만 있죠. 춘천에 있는 캠프페이지 앞에 있는 기지촌은 너무 유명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여성들의 피, 이런 고통으로 경제가 커졌는지를 좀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 당시에 60, 70년대에 GDP의 25%가 기지촌에서 나왔대요. 저는 어렸을 때 기억하는 게 제가 여기 사람이에요. 저는 여기 사람. 그래서 기억하는 것 중에 기억이 아니라 이제 말을 들어서 알겠죠. 그건 어렸으니까. 동두천에 이제 한국은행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환전을 하러 와요. 달러를 가지러. 달러를 가지러 오면 20만 불에서 많으면 30만 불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져가요. 근데 옛날에 그 시절에 100만 불을 수출하면 상을 줬어요.
100만 불 수출다.
근데 일주일에 20만 원.
맞죠? 일주일에 20만 불, 30만 불씩 환전해 갔어요. 얼마나 많은 미군 기지촌을 통해서 국가가 경제가 발전하는데 노력했는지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모두 다 기지촌 여성이라고 절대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 중에 일부지요. 미군 기지가 생기면 기지촌이 생기잖아요. 그건 당연히 생기는 거예요. 한국군 부대가 생기면 주변에 가게 생기잖아요.
음.
옷가게, 화장품 가게 뭐.
네, 다 생기잖아요. 한국군 부대 생겨도 주변에 식당 생기고 뭐 생기잖아요. 똑같이 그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기지촌을 몸을 팔고 술을 파는 곳으로 인지하는 거죠. 전 세계 어디든 생기는 건데, 그거는. 그리고 미군 기지 안에서는 미군은 전투와 훈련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한국에 오는 미군은 특히 더 그래요. 그래서 미군 기지를 짓거나 운영을 하거나 식당을 하거나 빨래를 하거나 심지어 이발을 하거나 하는 것까지 모두 민간인이 들어가서 일해야 돼요. 동두천이 제일 많았을 때 미군이 15,000명 있었거든요. 있을 때 그 안에 들어가서 일하는 동두천 주민이 10,000명 가까이 됐어요.
기지를 운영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군 기지와 기지촌은 기지촌 여성이 이만큼 있다면 이렇게 더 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식당도 있고 클럽도 있고 뭐 기념품 샵도 있고 그리고 양복점도 있고, 미군은 양복을 미국에서는 굉장히 비싸서 미군 기지촌 앞에는 양복점이 제일 많아요. 동두천에 최고 많았을 때 클럽이 60개가 있었는데 양복점이 65개가 있었어요. 양복점이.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달러를 벌어서 국가가 이렇게 크는데 기여를 했다라는 걸 기억을 하려면 어딘가에는 그걸 기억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동두천에 이게 여전히 살아있고 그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장소잖아요. 여성의 이야기뿐이 아니라 기지촌의 이야기, 그리고 한국 현대사의 이야기, 이걸 다 할 수 있는 장소죠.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이걸 지켜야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장소에서 그냥 그걸 보여주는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걸 평화로 바꿀 것인가, 그리고 이 아픈 사람들을 기지촌에 살았던 그 여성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갖고 사는데, 왜냐하면 기지촌의 이미지가 너무 나쁘니까. 저는 밖에 나가서 동두천 사람이에요 얘기 못했거든요. 네. 제가 대학교 1학년 들어가서 오리엔테이션 하는데 제가 이거 매번 투어할 때마다 하는 거예요. 평생 잊지 못할 말이라서. 남자 선배가 너도 양색시니?
<laughs> 아유.
저는 죽을 때까지 그 형 얼굴도 못 잊어버려요. 그 이후로도 만나고 했었지만 그렇게 무식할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런 아픔이 이런 곳에 살던 사람은 다 이만큼 켜켜이 쌓여 있거든요. 그걸 치유하는 뭔가를 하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10월에 중장비 들어와서 이거 다 부시려고 할 때 온몸으로 다 막았고요. 저기 그리고 막아냈고요. 그리고 올해는 계속 겨울을 지내면서 이제 동두천시도 우리가 이렇게 질길 줄 몰랐다. 어느 정도 하고 그만둘 줄 알았다. 그래서 <laughs> 저희가 그랬죠. 도대체 나를 뭘로 본 거냐. <laughs> 내가 평생 여기서 살았는데, 평생 시민운동을 하고 살았는데. 그래서 자, 지난달부터 동천과 대화를 시작했어요. 그러나 동두천은 여전히 부시겠다는 건 바뀌지 않아요.
그렇지만 계속 저희 얘기를 하고 있죠. 최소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전달할 시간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다음 주 수요일 날도 또 모여서 이 대화 협의체에서 저희 얘기를 해요.
음,
협의체에 나오시는 분은 공무원, 시의원, 그리고 이거 철거하라고 주장하시는 그쪽도 이렇게 뭘 만들었어요.
음,
대책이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지금은 저희 얘기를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자꾸 많이 와주시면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네. 이제 라디오가 돼서.
고맙습니다.
음.
<laughs> 라디오가 돼서.
예, 힘내십시오.
그리고 놀라운 건 96년도에 폐쇄되고 나서 23년이 될 때까지 28년을 버텼죠.
음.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을 불러서 이곳을 투어하게 만들었죠.
음.
음,
투어하고 저 안에 가면 2층 뒷방 두 개는 깨끗해요. 청소했거든요. 저희가 들어가서.
어디로 들어가?
원래 절로 들어가서 저기가 입구예요. 저기가 입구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음.
네. 1층은 진료실, 소장실, 뭐 약품실, 검진실 이런 거고요. 식당. 2층에 방, 양쪽에 이렇게 돼서 방이 4개씩 있고 가운데 복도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교육시키는 교육실이에요. 당신들이 애국자다. 당신들이 달러를 벌어야 우리가 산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당신들의 몸을 깨끗이 해서 미군에게 온전한 몸을 제공하라.
장려했다고 하더라, 장려. 그치? 그치.
이런 교육을 시켰던 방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방 7개는 수용하던 시설이에요. 방들은 모두 군대 옛날 내무반처럼 생겼어요.
뭐, 이장들도 막 여자들 잡아갖고 가면 실적 올리라고 잡아가고 그랬다고.
그래서 그랬죠. 많이 그랬죠. 그렇게 했죠. 근데 그러기도 했고 여성들도 여기 오는 걸 매우 싫어하기도 했고요.
그치? 응.
오면 그랬고 이유는 저는 이거 동두천에 대해서 공부를 이제 10년 전부터 되게 그 전에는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이렇게 저에게 각성의 시기가 있었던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막 하다가 근데 계속 계속 저한테 풀리지 않은 의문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도망다니고 숨고 여기 안 잡혀오려고 하고 잡혀오면 도망가려고 하고 왜 그랬는지 설명이 안 돼요. 저한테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저기 우리 들어가서 얘기하던데 너무 추워가지고 추워서 여기 막
너무 춥죠? 맞아요. 그래요, 맞아. 노래도 하셔야 돼요.
예, 우리
네, 네, 일단, 네, 맞아.
자세한 건 또 이따 식사를 하면서 하고 마무리를 일단.
죄송해요. 제가 너무 오래 얘기했어요.
아, 네.
너무 진지했어.
네, 네.